내려서 한마디를 할 수 있는 상황인지 그거는 저희가 지금 확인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잠시만 기다려 보십시오. 지금 문이 열렸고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거리를 걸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본인 걸어서 나오는 모습이 있고요. 손을 흔드는 모습도 보입니다. 대통령의 멘트를 시작을 하면 그 멘트를 바로 직접 들어보시도록 하고요. 대통령이 지지자들한테 환호를 받으면서 지금 구치소 정문을 나오고 있는 모습을 직접 보고 계십니다. 잠시 인사를 하고 있고요. 잠시 화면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지지자들에게 계속 인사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밖에서 환호성이 들리고 있고요. 앞에 인도 차량이 정지를 했고 걸어 나와서 구치소를 정말 걸어 나오고 있는 모습이네요. 직접 손을 들어서 답례를 하는 모습과 함께 미소를 짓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쭉 걸어 나와서 한 지지자들이 있는 저 앞까지는 계속 걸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김영주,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지자들에게 인사를 하는 모습까지는 지금 볼 수가 있는데.
네, 그동안에 이제 아마 구치소 안에서도 상당히 많은 인파들이 광화문이라든지 여의도에서 본인의 석방을 촉구하는 그런 시위를 했다는 것에 대한 뉴스는 들었을 것입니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한남동이나 또 구치소 앞에 많이 계시다는 소식을 듣고 아마 저런 결정을 우리는 원래는 바로 그냥 차에서 직접 바로 내리지 않고 가실까 생각했습니다만은 정문 앞에 서서 뭐 주먹도 쥐어 보이기도 하고 인사도 답례하는 모습, 즉 그동안에 본인에 대한 지지도나 인파가 탄핵 그 탄생 집회보다 훨씬 더 압도적으로 많았다는 그런 데 대한 다소 감사와 고무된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네. 맞아요. 예. 알겠습니다. 자, 구치소에 나오는 모습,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을 직접 걸어서 차를 타고 나오지 않고 걸어서 지지자들을 위해서 손을 흔들며 인사를 하면서 미소를 지으면서 나오는 모습을 직접 보고 계십니다. 글쎄요, 뒤쪽에 정진석 비서실장과 또 여당 의원들 쭉 보이고요. 경호처장의 모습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직접 미소 지으면서 허리 굽혀서 인사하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직접 그래서 저 거리가 상당히 좀 되는 것 같은데 저희가 쭉 걸어서 나와서 인사를 하는 모습이에요.
저 앞에 이제 큰 길까지는 저게 한 200, 300m 정도 되거든요.
예.
그 길을 다 걸으실 것 같지는 않고 아마 저 정도 선에서 저희 사벽이 있기 때문에 그 지지자분들께 인사를 드리는데 좀 그 특색 있는 것은 경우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계신단 말이에요.
네. 예. 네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지자들께 그만큼 특별한 어떤 감사와 신뢰를 보내는 듯한 메시지를 실제 몸소 보여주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취임식 때 장면이 좀 떠오르긴 합니다.
네.
그때도 일정 부분 걸어가면서 그 당시 환호하는 지지자들께 인사한 적이 있죠.
네. 예. 상당 기간 지금 100m 정도를 걸어 나온 것 같고요. 지금 인사를 마치고 이거 경호 차량입니다. 호송 차량이 아닌 경호차에 탑승을 해서 이제 관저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당초에 예상했을 때는 바로 이제 그 경호 차량을 타고 바로 갈 줄 알았는데 나와서 지지자들한테 오늘 상당히 많이 모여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인사를 하고 지금 경호 차량을 타고 지금 관저로 돌아가는 모습을 직접 보고 계십니다.